서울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2세 오픈 루키 레이스이고요. 1번 베스트 A1은 첫 번째 주행심사에서는 늦발하고 전구간 최후미에서 이렇다 할 걸음 보이지 못하고 그야말로 형편없는 능력으로 불합격 처분을 받았지만 바로 일주일 후에 상위 등급 재검마와 함께 뛴 두 번째 주행심사에서는 매끄러운 출발 이후에 2선에 가담하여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꾹 잡고도 여유있는 탄력으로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이번에 데뷔전을 최단거리 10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인코스 2점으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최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레이스가 보장되어 있고 훈련 시 병합으로 걸음을 뚜렷하게 늘린 성과도 보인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가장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살려서 데뷔전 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됩니다. 후착으로는 3번 음파부스터와 9번 스타트업, 11번 청산돌풍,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2번 케렌시아입니다. 주행심사에서 기본기 출중한 능력을 선보였고 훈련을 거듭할수록 완성도 높은 면모를 보이며 능검시보다 훨씬 더 향상된 컨디션을 보인 만큼 데뷔 전부터 자력 입상 기대치 가져볼 수 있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000m 루키 레이스이고요. 4번 그대만 있다면은 이번에 데뷔전을 치르는 기본기 출중한 신마입니다. 550kg을 넘나드는 거구의 처격 조건을 갖추었고 스피드와 스태미너를 고루 갖춘 마필입니다. 지난 9월 11일에 주행심사 시 총알 같은 발주 이탈 이후에 선두권을 장악해내며 전국간 최선두에서 선행주도 레이스를 펼쳤고 직선에서도 마필 스스로 뛰는 투지를 보이며 압도적인 주폭 겸비된 탄력으로 결승선을 1위로 통과하였습니다. 거구의 체격답게 파워풀한 주폭과 근성을 고루 겸비한 신마로 평가되며 이번에 데뷔전을 이세마 루키 경주 1000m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졌고 새벽 조교시 더욱 힘들어찬 주폭과 유연한 주행 자세를 바탕으로 폭발적인 탄력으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번에 데뷔 전부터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3번 파사스퍼트와 6번 루프톱, 8번 서크레이, 그리고 폭탄 배당 많은 1번 와소이다입니다.
직전에 많은 주목을 받고도 전개를 잘못 풀어내며 그야말로 인기 대비 졸전을 펼쳤지만 이번에 다시금 최단거리 출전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전구간 내선 최적의 레이스 운영이 가능한 만큼 훈련 시 뚜렷하게 회복세의 컨디션을 보였고 한결 유리해진 경주 여건을 극대화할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암말 레이스이고요. 5번 문학대세는 데뷔전에서는 빠른 흐름에 적응하지 못한 채 졸전이었지만 직전에 뚜렷하게 변화를 보이며 1200m 레이스에서 3착하였습니다. 당시 선두 인코스에서 적극적으로 레이스 운영을 펼쳤고 직선에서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초반부터 앞선에 나선 두마필로 결정된 레이스에서 아쉬운 3착에 머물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200m 레이스에 재도전 나서는 가운데 내외측으로 발빠른 선행마가 즐비한 구도 속에서 오히려 경합을 피해서 2선에서 최적의 레이스 운영이 가능하겠고 훈련 시 6등급 스톰트루퍼과 병합 시 간결한 발쓰임과 안정적 주행 자세로 힘있는 탄력 보이며 뚜렷하게 걸음에 늘어난 능력을 보인 만큼 이번에 약체급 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후착으로는 4번 라운더 플루마와 2번 은하칼라스, 7번 민키핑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11번 은빛 유혹입니다. 기본기 우수한 면모로 주행 심사를 통과한 이후에 데뷔전에서 강공 선행 작전을 펼쳤지만 직선에서 걸음이 무뎌지며 졸전이었습니다. 절치부심하여 훈련 시에도 안정화된 주행 자세로 한결 힘들어찬 면모를 보인 만큼 이번에 다시금 강공 선행 작전을 펼치며 전구간 유리한 전개 이점을 살려서 실전 변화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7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첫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3번 알파피메일은 출발 이후 발군의 스피드를 보유한 선행형 마필이며 데뷔 후 계속된 부진 끝에 직전에 변화 보이며 동거리 1700m 레이스에서 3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에도 동거리 1700m 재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 전무한 구도 속에서 출발 이후 선행주도 레이스가 유력시되며 새벽 조교시 근력과 지구력 보강이 잘 되었으며 병합으로 순간 탄력도 확연하게 늘린 만큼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최적의 레이스를 바탕으로 이번에 데뷔 후 첫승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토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서울 사경주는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인 3번 알파피메일을 축마로 놓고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입상을 확신하고 있는 노림수 마필은 이미 결론 내려져 있습니다. 민병철이가 강력하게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은 최근 빠른 다수의 경주에서 선두권 빠른 페이스를 경험해보았고 은근히 선두가담 스피드도 보유한 가운데 직선에서 여타의 마필들을 너끈히 이겨낼 결정력 탁월한 마필로 엄선하여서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5번 글로벌 함성은 동거리 1300m 레이스에서 연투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가벼운 주로 컨디션에서 초반 전개의 불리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직선에서 뒤늦은 스퍼트로 입상 실패 졸전의 결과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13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나설 마필들의 전력이 그리 강하지 않은 구도 속에서 새벽 훈련 시 4등급 마이 웨이보스와 병합할 때 고개도 낮게 깔리며 안정적인 자세로 파워풀한 탄력으로 뚜렷하게 걸음 늘린 면모를 보였고 그야말로 절정의 훈련 컨디션을 바탕으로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토요경마 두 번째 승부처인 서울 오경주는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5번 글로벌 함성을 축마로 놓고 후착으로는 여기저기서 될 듯 말 듯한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여서 그야말로 혼전도가 극심한 편성이지만 현장에서 팔려나갈 어리버리 인기마들을 싹 다 걷어내고 이번에 제대로 승부 걸린 진카 마필로 엄선하여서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통쾌한 고배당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2번 크리솔스톤은 데뷔 후 2연승 이어가는 신의 능력마이며 이번에도 1400m 출전에 단독 선행 찬스를 맞이하여서 1순의 기대치 매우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7번 선떠마블은 모래 민감 반응 보이며 직전에 3착했지만 이번에 모래 피한 자리로의 위치 선점과 전개 펼치며 입상 한자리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4번 강철 드래곤은 공백 이후 연달아 착순권 성적을 거두고 있지만 이번에 전구간 선입권에서 최선 역주 펼치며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합니다. 11번 송당황태자는 연달아 전개 미스로 아쉬움 남겼지만 이번에 한 박자 빠른 스퍼트로 자력 추입 입상 가능하겠고 1번 가야스타는 승급전에 늘어난 거리에서 한 발 더 써줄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400m 레이스이고요. 토요경마의 세 번째 특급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자력 입상 가능한 출전마들이 다수 포진하여서 우리가 알짜배기 배당으로 때려먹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엇비슷한 능력의 인기마들이 현장 배당판을 인기도를 분산시키면서 결정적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당일 현장에서는 액면의 인기마가 배당판을 주름잡겠지만 이번에 민병철이가 강력한 노림수를 두고 있는 고배당 승부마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토요 특급 고배당 승부인 서울 7경주는 민병철의 가쿠시 마필로 팬 여러분들께 강하게 믿음을 드리면서 기필코 통쾌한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레이스이고요. 토요일 서울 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로 준비한 레이스입니다. 직전 대비 변화된 경주 조건으로 인해서 은근히 혼전도 있는 레이스이며 고배당 때려먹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충실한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이번에 입상을 위한 열의를 불태우고 있는 마필입니다. 가장 유리한 전개를 끌어낼 수 있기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해당 마필과도 찰떨궁합인 기수가 기승하기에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토요 최대 메인 승부인 서울 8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은 가차없이 날려버리고 이번에 적정거리 출전에 최강의 전력을 선보일 마필, 특히 제대로 강승부 걸려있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999 고배당을 몰고 올 관심 마필을 강하게 추천드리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메인 승부 적중의 기쁨을 함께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800m 레이스 2고요. 4번 강나루는 탄탄한 체격 조건에 스피드와 스태미너를 고루 갖춘 마필입니다. 올해에는 4월에 3관마 경주에서의 입상 실패만 있었을 뿐 그 외 모든 경주에서 입상을 차지하였고 이번에 거리 늘려서 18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조교시 궁극의 투지를 보이며 압도적인 탄력으로 매우 파워풀한 면모로 쾌조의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이번에 늘어난 거리에서도 한수위의 능력을 발휘할 우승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11번 천장사와 5번 킹다이아, 8번 우마포이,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10번 슈어윈입니다. 한동안 부진했지만 직전에 분명 회복세의 전력을 선보였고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변화된 컨디션이 체크된 가운데 수습기수의 기용으로 대폭 감량 혜택까지 톡톡히 누릴 수 있는 만큼 유리한 전개 이점을 살려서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2등급 1600m 레이스 2고요. 1번 문학보이는 최근 4연승을 거두며 폭발적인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마필입니다. 선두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앞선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보유한 마필이며 직전에는 1400m 레이스에 출전하였어 2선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응수하였고 막판 짱짱한 탄력으로 2위마와 7마신차로 압승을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2등급 승급전에 거리 늘려서 1600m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조교시 안정된 주행 자세로 고개도 낮게 깔리며 스포시 길게 뽑아주는 파워풀한 탄력이 잘 나오는 면모를 보였고 직전보다 분명 향상된 훈련 컨디션을 바탕으로 1번 게이트 최적의 전개 운영을 바탕으로 다시금 연투를 이어가갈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4번 페퍼엑스와 7번 슈프림삭스, 8번 킹하너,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5번 선더드림입니다. 이미 현등급에서 1800m 입상 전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에 2000m 장거리 레이스에서 부진했지만 이번에 거리 내려서 1600m에 도전하는 가운데 선두권 몰락시 직선에서 자력 추입으로 입상 한자리 도전하는 복병 전력입니다.